일곱 번째 낙샤트라 푸나르바수에 연관된 스토리들입니다. 푸나르바수 낙샤트라는 뭔가가 되돌아오는 혹은 선이나 빛이 되돌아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낙샤트라인데요. 혹은 어떤 어둠 속에서 밝은 빛이 다시 점화되는, 다시 밝게 되는 혹은 그런 의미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푸나르바수는 총 5개의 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메인 스타는 쌍둥이 별인 카스터와 폴룩스의 머리 부분에 해당합니다. 푸나르바수를 다스리는 행성은 목성입니다. 그리고 심볼은 어떤 목표를 관역한 뒤에 다시 활로 되돌아와서 떨리고 있는 화살의 모습을 심볼로 가지고 있습니다. 주제신은 여신인데요. 아디티 여신입니다. 이 아디티 여신은 힌두이즘에서 하늘과 공간을 형상화시킨 모습의 여신인데요. 아디티는 베딕 하늘의 모든 신들과 생명들의 어머니로서 무한대로 풍요롭고 방대하고 그리고 무제한적인 그런 파워를 지니는 여신입니다. 아디티 여신은 하늘 전체, 우리의 의식, 과거, 미래, 그리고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관장하는 여신인데요. 비슈누 신과 그리고 아그니 신을 포함한 모든 신들, 많은 신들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푸나르바수 낙샤트라는 대지와 그리고 divine 어머니의 에너지를 함께 담고 있는 그런 낙샤트라입니다. 푸나르바수는 이전의 낙샤트라, 아드라 낙샤트라가 상징하고 있는 그런 무거움과 위태로움, 심각함, 그 뒤에 다시 되돌아오는 빛과 밝음, 창조성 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것을 파괴해야지만이 가능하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두꺼운 벽, 장애를 나타내는 두꺼운 벽을, 그 두꺼운 벽에 구멍을 먼저 뚫어야지만이 빛이 들어올 수 있죠.
그 정원에 잡초들이 있어요. 그 잡초들을 먼저 뽑아내야 우리가 씨앗을 심고 꽃이 필 수 있는 이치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이전의 낙샤트라, 아드라 낙샤트라가 홍수와 연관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그러한 대홍수가 지나고 난 뒤에 되돌아오는 빛이 바로 푸나르바수 낙샤트라입니다. 거대한 폭풍이 지나고 난 하늘은 아주 맑고 청명하고 태양이 눈부시죠. 그래서 홍수는 해변을 씻어내는 동시에 바다 밑바닥에 있던 온갖 영양이 풍부한 흙들로 대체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에서는 어떤 곡식을 심기 전에 홍수가 날 때까지 항상 기다리곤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집트의 나일강에 홍수가 나서 그 물이 강둑을 넘어갈 때까지, 넘쳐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홍수가 지나고 난 뒤에 그 흙이 올라오죠. 그런 영양이 풍부한 흙이 쌓이면은 그때서야 그들은 곡식을 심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와 비슷해요. 이 아드라 낙샤트라는 홍수와 같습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푸나르바수 낙샤트라는 이 빛이 돌아옴을 나타냅니다. 그렇게 돌아오는 빛은 창조적인 흐름과 에너지가 되돌아왔음을 나타내죠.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희망과 긍정적인 에너지, 아주 높은 수준의 기대감을 넘치게 해주는 그런 낙샤트라입니다. 자, 그래서 일곱 번째 낙샤트라인 푸나르바수의 주제 여신 아디티가 어떻게 해서 유주주 비슈누의 어머니가 되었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목성의 화신인 바마나와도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성의 화신 바마나에 대한 스토리는 제가 하늘의 금계 1장에서 그 행성과 그들의 얽힌 신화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토리는 아디티에 연관된 신화들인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디티, 그 여신, 아디티 여신의 뜻은 무제한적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아디티 여신은 우리 공간 스페이스 자체로서 이 매트릭스처럼 아주 무제한적인 모든 것들이 그런 거대한 공간 안에 내재하고 있는, 스페이스 안에 내재하고 있는 그런 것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우주적인 공간 스페이스는 모든 생명들이 생겨나는 그런 자궁과도 같기 때문에 힌두이즘에서는 아디티 여신을 우주적인 어머니 마더로서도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천상의 데바들, 신들이 아디티 여신의 자녀들인 거죠. 그리고 아디티 여신이 상징하는 그 무제한적이라는 그 뜻은 어떤 제한도 경계도 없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완전하고 부수어지거나 나누어져 있지도 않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디티 여신은 모든 신들을 포용하는 낳아준 그런 마더, 어머니인 거죠. 그러한 아디티 여신에게 여동생이 있었는데요. 아디티 여신의 여동생은 디티입니다. 그 디티의 의미는 나누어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디티는 무제한적이고 나누어지지 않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아디티 여신의 여동생 디티는 나누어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누어진 것들을 분할된 것들의 여신은 안티신들, 그러니까 아수라들, 모든 아수라들, 락샤사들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래서 아디티는 모든 신들, 데바들의 어머니였고 그 동생이었던 디티는 모든 아수라들, 락샤사들의 어머니인 거죠. 그래서 아디티와 디티는 서로 자매지간이었지만은 서로 견제하는 그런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바들과 아수라들 간의 끝없는 갈등들이 이러한 자매지간이 서로 다름에서 비롯되었던 거죠. 그래서 푸나르바수 낙샤트라의 주제 여신 아디티는 사실은 자신의 아버지였던 닥샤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아디티는 공간 자체, 스페이스 자체, 그래서 창조주 브라마가 창조를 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원재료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아디티는 창조주 브라마가 스페이스라는 그런 원재료로 형상화시킨 자녀들의 오리지널 어머니 마더와도 같았어요. 그래서 브라마가 총애하는 아들이었던 닥샤도 마찬가지로 아디티 여신의 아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아디티는 이 창조주 브라마가 닥샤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준 뒤에 다시 나중에 스스로의 의지로 닥샤의 딸로 태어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아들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나고 어머니는 다시 아들로부터 태어난 이런 윤회 사이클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화들이 상징하는 의미는 우리가 전생에 맺었던 인연들이 부모였을 수도 있고 자녀였을 수도 있는 그런 인연들이 우리 현생에서 연인이라는 그런 인연, 배우자나 형제, 자매 등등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이어지는 것과도 비슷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부처님 말씀에 옷깃을 한번 스치기 위해서도 전생에 500년의 인연이 필요하다고 하셨죠. 그래서 우리의 가족이나 배우자 등 이 가까운 관계로 이어지는 인연들은 그만큼 전생에서 깊은 인연들이 있어야지만이 현생에서도 가까운 인연들로 이어진다는 그런 가르마의 법칙, 인연의 법칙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디티 여신이 주재하는 푸나르바수 낙샤트라는 그래서 모든 인류가 모든 사람들이 서로 하나로 힘을 합해서 함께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추기는 북돋우는 그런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혼자보다는 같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을 때 훨씬 더 큰 발전이나 창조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과 비슷하죠. 그래서 푸나르바수 낙샤트라에 있는 행성들은 이처럼 어두운 세상에 빛과 밝음을 되찾아오고 새로운 시작, 창조를 하고자 하는 그런 자질들을 가지게 됩니다. 푸나르바수를 다스리는 행성은 목성이기 때문에 아디티의 아들인 바마나가 목성의 주재신 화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목성의 신화를 아디티와 바마나 스토리를 다시 소개를 해드릴 때 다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